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앞에 꽃이 너무 예뻐요. <laughs> 예, 오늘 공방 다녀왔어요. 제가 주문한 거 또 나왔다 그래서 가서 이렇게 또 이쁜 아이들도 챙겨봤답니다. 그리고 많이 늦었어요. 지금 시간이 6시 반입니다. 와서 또 주문받은 거 다 사진 찍어서 더 보내드리고 그랬더니 후딱 시간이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빨리빨리 해서 가져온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이렇게 또 오늘 또 선보이겠습니다. 빨리 시작할게요. 예, 첫 번째예요. 우리 꽃담입니다. 우리 꽃담 오늘 다녀왔고요. 예, 꽃담은 요런 아이들 또 오늘 또 몇 세트, 요 아이는 3개예요. 3개가 다예요. 요렇습니다. 하얀 백토예요. 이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는 딱 구성 3세트라 바꿀 수도 없네요. 요거 30,000원입니다. 사이즈들 대표로 하나씩 얼렁얼렁얼렁 볼게요. 얼마나 나올까? 네, 요렇게 하면 5cm, 또 여기서도 요렇게 하면 4cm 정도 돼요. 요렇게 예뻐요. 깔끔하죠? 그리고 쟁반 사이즈 얼른 봅니다. 쟁반 19cm, 또 폭은 네, 9cm 정도 돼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생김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노란 꽃, 보라색 꽃, 분홍색입니다. 여기 세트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드려요. 1번 3만원, 2번 3만원, 3번 3만원 보내드릴게요. 4번, 5번, 6번이에요. 4번, 5번, 6번인데 요거는 어떻게 다르느냐. 네, 이렇게 보면 여기 연두색 라인이 들어갔어요. 아까 1, 2, 3번은 비교해보면 라인이 없어요. 요 차이입니다. 요거 꽃은 같은데 요거 하얀 색상, 여기는 하얀색에서 연두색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런 세트들 다 라인이 있죠. 요것도 하나 또 사이즈 볼게요. 거의 뭐 5에서 5.5cm, 정말 콩분이라고 생각하세요. 4cm, 우리 높이는 5cm 나옵니다. 여기도 높이는 5cm에 여기는 5에서 뭐 5.5 정도도 되고요. 요건 주물주물 주물주물, 예, 정말 만들기 힘들다고 하시는 거. 여기도 5.5cm, 여기도 4cm 이렇게 돼요. 그리고 키는 네, 5cm입니다. 조금 큰 데도 있고요. 요렇게 요 라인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려요. 너무 깔끔하고 이쁘죠? 4번이에요. 또 여긴 5번, 6번. 예, 1, 1, 2, 3, 4, 5, 6이 다 같으죠? 3만원씩입니다. 4, 5, 6 각각 3만원씩 보내드려요.
네, 7번, 8번이에요. 요 온 아이들 다 올려드립니다. 7번, 8번인데 요번에 저 사장님이 분홍색에 꽂히신 것 같아. 색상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예쁘게 나왔는데 또 분홍색을 더 많이 만들어서 여기는 분홍 세트만 있습니다. 여기는 분홍분홍에 보라색 하나 넣었어요. 요렇게 지금 시간이 급하다 보니까 이런 세팅이 구성됐습니다. 네, 예뻐요. 네, 7번이에요. 7번 보라색 들어가 있는 아이 5.5cm, 또 여기도 4cm, 높이는 5에서 5.5 나옵니다. 우리 아까 쟁반 길이 보셨죠? 19cm 정도 됩니다. 19에서 19.5 정도. 요런 아이고, 또 우리 쟁반 폭도 또 보여야죠. 7. 요렇게 하니까 7.5cm, 8cm는 살짝 안 되네요. 요렇게 구성됩니다. 분홍색만 해도 너무 소녀소녀스럽죠? 아주 예쁩니다. 이런 거는 한 세트씩 우리 선물 나눔, 우리 명절 선물 어떨까요? 너무 이쁠 것 같으죠? 예, 7번도 3만원, 8번도 3만원 보내드립니다. 아홉 번째예요. 요것도 너무나 예쁜, 너무나 예쁜 아이죠? 요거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보라색입니다. 색상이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만들었고 하얀 백자에 여기 라인이 있어요. 연두색 이렇게 있는데 색상 5가지 있습니다. 보라색이 있고요. 빨간색, 노란색도 이렇게 예뻐요. 후리지아 꽃 같습니다. 꽃은 후리지아가 아닌데 색상은 그러네요. 네, 요것도 10,000원, 7cm 살짝 넘고요. 여기도 6cm 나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거고요. 높이도 6에서 6.5cm입니다. 이쁘죠? 파란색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 이렇게 이뻐요. 웬일이야. 그죠? 이런 아이 예뻐요. 아주 예뻐요. 9번이에요. 10,000원씩 5개. 9번 5만원 보내드립니다. 10번이에요. 10번은 지난번에 물건이 딸려서 주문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입니다. 오늘 제가 급하게 추가 주문을 넣어서 이렇게 나온 아이예요. 10,000원이에요. 이쁘죠? 여기도 각이 딱 이렇게 살아있고 요런 아이 있고 또 보석도 3개씩, 예, 이렇게 핑크색도 있습니다. 노란색도 있죠? 5가지 색상이에요. 요거 개당 10,000원씩 50,000원입니다. 6.5cm에 6.5 나옵니다. 여기 노란색도 볼게요. 여기도 6.5 살짝 넘고 여기는 6cm, 네, 7cm예요. 키는 7cm 뭐 살짝 넘기도 하고 그러네요. 요런 아이 엣지 있게, 아유 깜찍이 또 보석 3개 딱 박아 있습니다. 요런 아이 있죠? 일체형 요거 10,000원씩. 요거 정말 핫하게 지난번에 난리 났던 아이들. 10번째입니다. 요것도 10,000원에 보내드려요. 아니 10,000원이래요. <laughs> 개당 10,000원, 5개 50,000원입니다.
네, 11번 11번째. 아이고, 요것도 지난번에 부족했던 아가들. 예, 세상에 요렇게 보석 다 박았어요. 요거 박느라고 <laughs> 사장님 눈 빠졌대요. <laughs> 여기 다 박느라고 정말 그래서 조금 더 늦었다고 합니다. 요렇게 딱 각섰죠? 요렇게 예뻐요. 요런 색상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보라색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이쁘고, 여기는 분홍분홍. 네, 요것도 5가지 보석이 굉장히 많이 박혔습니다. 꽃그림 그리기 힘드실 것 같아요. 보석 박는 거. 요거 정말 요거 알바로 가야 될까봐. 그죠? 이런 아이는 12,000원. 보석 박혀서 12,000원. 6.5cm에 6cm 나오고 키도 7.5 나옵니다. 이렇게 7.5cm. 요거는 12,000원인 거 아시지요? 보석값. <laughs> 보석 2,000원어치 더 박은 거. 그래서 11번이에요. 요거는 6만원. 11번 6만원 보내드립니다. 요번 아이도 두 세트입니다. 같은 아이인데 두 개를 넣었어요. 분홍이랑 보라는 한 세트, 노랑이랑 빨강도 한 세트고, 가격은 요 하나에 3만원씩 합니다. 3만원이고 요렇게 동글동글 하면서 요런 창분, 우리 또 군생들 아주 예쁘겠죠? 요런 모습. 요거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신상 딱 요거 4개 갖고 왔습니다. 더도 없어요. <laughs> 여기 11.5cm, 11.5cm에 높이 11입니다. 분홍색이죠? 요거 보라색, 예, 11.5에 요렇게 11cm. 요렇게 해서 12번 요러면 3만원, 3만원, 6만원 세트. 여기 13번은 노란색입니다. 노랑 빨강 묶었어요. 11.5에 여기도 11cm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네, 11, 11.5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한 분이 다 가져가셔도 세트가 됩니다. 한 세트 구성원이 되겠죠? 요런 것도 이쁘니까 이것도 딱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밖에 없는 아이. 나만이 우산을 가질 수 있어요. 이 아이도 강추드려요. 너무 이쁘죠? 12번 요렇게 한 세트 6만원, 13번 요렇게 한 세트 6만원, 각각 6만원 보내드립니다. 14번, 15번이에요. 이것도 창문. 네, 창문도 되고 군생도 좋고 요런 사이즈 딱 좋은 거. 가격은 3만원. 이쁘죠? 요런 아이 꽃 크사지가 넉넉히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14.5cm 나오죠? 높이도 11이에요. 요런 11cm. 우리 노란색 하나 더 볼게요. 여기도 거의 14.5, 15cm 정도 돼요. 이렇게 여기가 살짝 전이 벌어져서 이렇게 예쁩니다. 노란색 이렇게.
이 아이도 15cm, 네, 높이 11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또 이렇게 14번은 보라색, 분홍색 이렇게 묶음했어요. 제가 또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죠? 14번 6만원, 또 노랑 빨강은 15번이에요. 15번도 6만원. 그래서 14, 15 이것도 세트 참 이쁜 아이들이죠. 14번 6만원, 15번 6만원 보내드립니다. 16번, 17번입니다. 예, 요 아이가 지난번에는 작은 아이가 있었어요. 많이 작았죠? 요거는 요번에 좀 크게 만들어져서 24,000원이에요. 24,000원이고 또 요런 코사지 이렇게 이쁘게 쏙 들어가 있는 이런 꽃병 허리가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24,000원입니다. 요거 24,000원 출시는 처음 있어요. 여기도 11.5가 넘고 높이는 13.5. 예, 요렇게 묶었습니다. <coughs> 제가 확실히 분홍 보라 좋아해요. 요렇게 하고 빨강, 노랑 <laughs> 요렇죠. 요것도 요런 모습. 예, 아이도 24,000원. 11, 여기는 11이 살짝 넘고 여기도 13에서 13.5cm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두 개, 노랑 빨강은 17번이에요. 노랑 빨강은 17번. 또 요거 다 하셔도 좋죠. 요거 한 세트 다 가져가셔도 너무 예뻐요. 요렇습니다. 이런 거 우리 요렇게 해서 작은 에어니움 딱 좋은 사이즈 요렇게 보내드리죠. 16번 48,000원, 17번 24,000원, 24,000원, 48,000원 보내드려요. 18번째입니다. 18번이에요. 요거는 네, <laughs> 지난번에 부족했어요. 가져온 거. 그래서 오늘 또 몇 세트 장만해 왔습니다. 예, 요 정도 사이즈 높게. 지난번은 또 작은 아이 있었죠. 요거는 이제 2만원. 요런 분 딱 사이즈가 7.5cm에 여기도 7.5, 높이는 11.5 나옵니다. 우리 노란색, 분홍색, 보라색, 노란색. 여기도 7.5cm에 11.5. 요렇게 이쁘죠? 이런데 딱 한번 또 해보세요. 18번째 2만원 3개, 6만원 보내드릴게요. 감상하세요. 예쁘죠? <laughs> 예쁘죠? 예, 요거는 이제 낱개 판매로 같은 묶음 안 했습니다. 이 아이 19번, 20번, 21번이에요. 분홍과 빨강이죠? 분홍과 노랑, 분홍과 여기는 요렇게 보라색입니다. 요 아이예요. 그래서 요것들 가격은 48,000원. 어떻게 보여드리죠? 요 아이는 19번이에요. 밑에 요렇게 된 아이도 오늘 처음 나온 아이예요. 요렇게 밑에 꽃을 그려져 있고요. 요런 모습 밑에 엣지 있게 요렇게 센스 있게 통풍구 딱 있습니다. 여기도 쑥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예요. 48,000원. 19번 요거 한 개씩, 네, 미스코리아처럼 하나씩 딱딱 했어요. <laughs> 그룹이 아닙니다. 오늘은 15.5cm에 높이는 16.5, 17은 살짝 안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19번. 또 여기 노란색이 있어요. 노란색이 있는 아이도 요렇습니다. 너무나 예쁜, 너무나 예쁜. 그리고 위에가 살짝 이렇게 나팔식으로 되어 있죠. 식재하기도 아주 좋고. 요런 아이 15.5cm, 높이 예, 16.5. 요 아이예요. 20번입니다. 네, 좋아하는 또 이렇게 보라색이 이렇게 있어요. 핑크와 보라색으로 해야 되겠죠. 이런 모습. 네, 요것도 예, 21번이고 가격은 48,000원. 15.5cm. 여기도 16.5에서 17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밑에 그림이 있는 거는 오늘 처음 출시작이에요. 너무나 예쁘죠? 19번 48,000원, 20번 48,000원, 21번 48,000원 보내드려요. 예, 택비 없습니다. 어떠세요? 멋지죠? 이 아이들은 저희가 요즘에 제일 정말 핫한 거, 핫한 아이들 이런 거 에어님도 좋고요. 저 어젯밤에 저도 예 <laughs> 다육이 샀어요. 페리도트, 사과 마리아, 앙떼떼 <laughs> 이렇게 세 개나 또 샀답니다. 아유, 정말 저녁에 보면은 요즘에는 미치겠어요. 그래서 자꾸 저도 구입을 한답니다. 많은데도. 예, 요 아이는 또 처음 나온 아이죠. 이렇게 예쁘게 나팔 모양이에요. 요거는 5가지 컬러 다 있습니다. 5가지 컬러고, 요거는 요렇게 꽃이 그려져 있는 아이예요. 요런 모습. 가격 48,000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씩 요렇게 보시면 빨간 꽃이죠? 보라예요. 노랑이에요. 여기는 분홍이에요. 여기는 파랑입니다. 이렇게 파란색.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컬러를 하나씩 가져가세요. 요거 다 하셔도 좋죠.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좀 그렇죠. <laughs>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예, 요렇게 여기다가 우리 정말 에어니엄 뭐 요런 거 목대 있는 아이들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정말 이 꽃을 보니까 봄 느낌이 납니다. 예, 이렇게 빨간색 밑에 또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아이인데도 가격은 48,000원이에요.
제가 요번에 요 사이즈로 오늘 다 못 올려드리는데 요 사이즈로 좀 많이 데려왔어요. 왜냐면 아주 대품은 하기 힘들고 요 정도 중품 정도의 식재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예, 예쁘게 데려왔습니다. 16cm예요. 16에 16.5cm 나옵니다. 요거는 빨간색 22번, 네, 23번 요런 보라예요. 얼마나 이쁘게요. 이렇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이쁘고요. 가격도 착하죠. 이 아이가 48,000원. 아주 이뻐요. 이쁜 아이. 이렇게 또 15.5 나오고요. 16.5cm. 예, 24번. 아유, 눈이 확 띄는 우리 노란 색깔입니다. 이게 무슨 꽃일까요? 요게 또 뭐 사장님한테 물어봐도 또 모르고 저도 이런 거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 이쁘죠? 노랑이 24번. 네, 넘버 24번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16cm. 요렇게 또 16.5 나오고요. 아유, 이거 분홍분홍, 분홍분홍. 요렇게 우리 아가씨, 예쁜 아가씨 볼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입구는 나팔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25번이에요. 15.5cm, 16.5에서 17 사이입니다. 이런 모습 48,000원. 또 25번이었죠? 요거는 26번이에요. 세상에 파란색이 이렇게 이쁘게 돼 있어요. 파란색이 살짝 더 날림도 있죠? 이렇게 멋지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26번, 가격은 48,000원, 15.5에 예, 16.5cm 이렇게 있습니다. 5개예요. 너무나 예쁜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나는 요거 요거도 좋고 요거 요거도 좋고, 근데 빨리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 다예요. 몽땅 다입니다. 물건도 많이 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 제가 품어왔답니다. 이쁘시죠? 22번, 23번, 24번, 25번, 26번 48,000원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늦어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또 요런 사이즈들 요것도 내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정말 많아요. 내일도 또 구경 오시고요. 오늘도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얼른 찜하세요. 딱 하나하나씩 밖에 없다는 거 명심하세요. 예, 오늘 여기 15일 수요일은 여기서 마칩니다. 내일 이쁜화분 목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